자, 이제 백사 쪽에 무리식 할 거고요. 이 무리식 내용 가지고 백오 쪽에서 무리함수. 그 다음 백육 쪽 내용은요. 백육 쪽 내용은 평행이동이에요. 평행이동. 그러니까 백사, 백오를 잘 해놓으시면은 어, 백육 쪽의 평행이동은 부담이 없습니다. 어, 새롭게 어려운 내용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 이제 백사 쪽 보시면은, 자, 무리식이라는 녀석은 뭐예요? 무리식이라는 건 뭐예요? 근호 안에 문자가 포함된 식. 그러니까 루트 안에 문자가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루트 안에 여기에 음, x에 대한 식이 있는 거야. 이런 게 이제 무리식이에요. 무리식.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뭐 배웠지 얘들아? 이 앞에서 우리 뭐 배웠어요? 유리식 배웠죠? 거기 책에도 개념 노트에 되겠지? 유리식을 두 개로 나눴지? 뭐하고 뭐? 다항식하고 분수식으로 나눴죠?
분수식.
분수식은요, 길게 얘기하면은 다항식이 아닌 유리식. 그 다음에 유리식이 있으면 여기 봐봐, 무리식이 있는 거고요. 합쳐서 그냥 식. 음.
시,
자, 칠백육십육 번 봅시다. 무리식을 골라보자. 기역. 기역, 무리식이에요?
어, 네.
X는 근호 밖에 있죠? 이건 무슨 식이라고 해야 될까, 이건?
그냥
봐봐, 요거 다항식, 분수식, 무리식 중에 고르자. 기역은 뭐예요? 기역은 다항식에 해당되는 거야.
다,
다항식. 얘는 그냥 일 차 함수야. 아, 일 차식, 일 차 함수라고 하면 안 되겠구나, 아직은. 일 차식이에요, 그냥. 그 다음 니은은요?
무리, 식,
이거 무리식이네. 문자가 근호 안에 들어가 있잖아. 어. X가 루트 안에 있어, 있는지 아닌지를 보면 돼. 디귿은요?
무리식,
X가 루트 안에 들어가 있지. 얘는 무리식에 들어가요. 리을은요? 얘도 마찬가지네요. 답은 니은, 디귿, 리을이네요. 자, 그 다음 내용이 다시 위로 올라가셔서 괄호 이 번 보세요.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은 뭐가 있을까요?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
어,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려면, 자, 루트 안의 값이 뭐가 음수가 나오면 안 된다 이 뜻이야.
양수소,
영 또는 양수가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거기 칠백육십칠 번 보시면요.
어떻게 돼야 돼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이랑 x 플러스 이랑 어떻게 돼요? 얘 둘, 이게, 이게 여기서는 x가 어떻게 돼야 돼요?
이, 이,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아요. 여기서는 x가 어떻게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 되나요? 커야 되나요?
해야 되지 않
그러니까 x 플러스 이가 양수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러면 뭐야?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그지? 이걸 동시에 만족하는 거야. 동시에.
X보다
똑같은 x거든. 똑같은 x야. 동시에 만족하는 애는 이걸 써야겠네.
이보다 이보다
이걸. 이걸 답으로 써야겠네요. 자, 이런 뜻이에요. 칠백육십팔 번은요.
음
x가 x가 뭐예요? 칠백육십팔 번은
마이너스 오보다 그
x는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정리하면 돼. 몇이야 그러면은 x는 마이너스 오 이상이다.
마이너스
여기는요.
육 마이너스 삼 이하 아니 삼 마이너스 삼 이하요.
x는 삼 이하지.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데는요. 동시에 만족하려면 얘는
마이너스 오 이상
마이너스 오 이상이고
삼 이하.
삼 이하고, 혹시라도 이게 빨리빨리 안 되면은 수직선 빨리 그리세요. 알겠지? 칠백육십칠 번은요. 아, 얘는 음, 칠백육십칠 번은 할 얘기가 있구나.
음,
칠백육, 아니, 칠백, 이게 아니구나. 칠백칠십 번 보자. 칠백칠십 번. 얘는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지. 일단 분자에서 x가 뭐 나와야 돼요? 여기서는 영 이상이다.
영,
여기는요. 여기는요.
육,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요.
육 이하,
x가 육 이하예요? 어. 그러면 동시에 만족하는 데는 어디예요? 영 이상,
육 이하.
육 이하라고 하면은 이건 틀려요. 지금 어느 한 분께서 아씨 또 낚였네 그런 눈빛이었어요. 이게 왜 안 되냐면은 여기 x가 육이면 x가 육이면 분모가 영 돼버리지. 그거 하나 빼야 돼 이거는. 사실 여기는요 영 되면 안 되고 여기서부터 하나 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분모가 영인 걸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
여기서는. 이게 하나 추가된 거야. 답이 영 이상 육 미만이에요.
아, 좋아요.
그러면 칠백육십구 번은 어떻게 되는 거니? 칠백육십구 번은
약간 일, 이, 초과?
일 초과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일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 다음 내용이 이제 괄호 삼 번 무리식의 계산인데요. 이건 그냥 여러분들 아시는 내용 그냥 하시면 돼요. 근호, 근호가 있을 때, 제곱근이 있을 때 계산하는 방법 있었죠? 칠백칠십일 번은 계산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칠백칠십일하고 칠백칠십이 번은요. 이거 합차네, 얘들아. 합차. 합차네요. 아, 그러면은 앞에 있는 거 칠칠일. 앞에 있는 게 뭐예요? 루트 x 더하기 y의 제곱 빼기 루트 x의 제곱이지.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그냥 x 더하기 y가 될 거고요. 여기는요? x가 되는 거죠. 답이 y네요. 답이 y네요. 이렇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칠칠이 번은요? 계산하면은 여기도 합차죠. 합차.
음,
계산하면 뭐가 나와요? 사.
아, 사.
이게 계산하면은 x 플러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이를 빼야 되는 거니까 사가 돼요.
빼.
오케이? 다음 칠칠삼 번부터 칠십육 번은 유리화하는 거고요. 그리고 칠칠칠, 칠칠팔 번은 통분하는데 그게 유리화 내용이 들어가요.
어, 럭키 세븐.
자, 칠백칠십삼 번은요, 이런 거예요. 자, 유리화하면은, 유리화하면 뭐 해, 뭐 해줘야 돼, 얘들아? 분모에 있는 거, 요거 플러스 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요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그럼 분모는 뭐예요? 분모. 이거 제곱하면 x죠. 빼기 이의 제곱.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고, 분자 그대로 썼고요. 어? 약분되네?
어,
응. 약분되네. 이렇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칠십육 번 해볼게요. 얘는 유리화하면 어떻게 나와요? 유리화하면은 여기에 x 더하기 일에다가 빼기에다가 루트 x에다가 어 여기는 분자에다가 똑같 여기 똑같은 걸 곱하려고 했더니 완전히 똑같지. 아, 여기 그냥 완전 제곱식으로 하면 되는 거야. 완전 제곱식으로. 이게 완전 제곱식으로. 그러면 이제 분모는 뭐가 나오냐면요, 자, x 더하기 일에서 x를 빼는 모양이 나오네요. 분모는 일 나와버리네. 분모 일 나와버리고 이제 분자. 요거 제곱하면 x 더하기 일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다가 루트 x에다가 루트의 x 더하기 일이고요. 그 다음 뒤에 있는 건 플러스 x가 되는 거고. 뭐 답을 뭐라고 써야 되니? 분모는 사라졌고 이엑스에다가 더하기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에다가 뭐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쓸까? 음. 음, 이렇게 하면 되네요. 백칠 쪽 가보세요. 백칠 쪽. 팔백십칠 번 해볼게요. 팔백십칠 번. 얘들아, 팔백십칠 번 할 때 팔백십 번을 이용할 수 있어요. 팔백십칠 번은 지금 나랑 같이 해볼 건데 이거 문제 풀 때 팔백십 번 풀 때도 이용할 수 있어요. 음. 자, 팔백십칠 번 봅시다. 팔백십칠 번. 에프엑스가 자, 이렇게 생겼대요. 지금 한 유리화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이, 삼, 사를 쭉 더하래요. 어디까지 더하라고 했냐면 이십사까지 더하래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뭐예요, 얘들아? 일 집어넣으면은 루트 일 더하기 루트 이분의 일이죠.
네.
그 다음은요? 이 집어넣으면요?
루트 이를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계속 덧셈하는 거지.
예.
그래서 루트 이십사에다가 요렇게 되는 거지. 이거 계산하라는 얘기야.
네.
이거는 이제 유리화하면 해결하는 건데 방법이 두 가지다, 얘들아. 지금 여기서 유리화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여기서 유리화하는 방법이 있고, 유리화를 숫자 넣기 전에 먼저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더 쉬워요.
이걸 먼저 유리화를 해요. 그냥 x인 상태로. 그러면 어떻게 나와 답이? 분모는 뭐예요? 여기다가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x 더하기 일 요걸 해야지. 똑같은 거 해야지 여기다가. 아니, 똑같은 걸 넣어야죠. 이렇게 똑같은 거. 그럼 분모는 뭐가 나오냐면요. x에다가 x 플러스 일을 뺀 거죠. 분모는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예요. 분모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분자는 루트 x 더 빼기 요렇게. 자, 그래서 자, 요렇게 바꿀 거예요. 마이너스 루트 x에다가 더하기 루트 x 더하기 일 요렇게 이렇게 바꿔놓을 거예요. 이게 요령이 좀 있는데 여기 x랑 x 더하기 일 중에 누가 더 작아요? 얘가 당연히 작죠? 얘를 앞에다 놓는 게 좀 편해요. 작은 걸 앞에다 놓고 큰 걸 뒤에다 놓는 게 이 뒤에 가서 막 지울 거거든? 아까 부분 분수한 것처럼. 그때 좀 편한 모양이 나와요. 자, 그러면은 요렇게 하지 말고 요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거냐면은 여기다가 이제 일 넣으면 어떻게 돼요? 에프 일은 뭐예요? 에프 일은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루트 일 더하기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사실 얘를 유리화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얘들아. 얘를 유리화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해서 숫자 넣는 게 더 빨라요. 이건 유리화 한 번만 하면 되잖아. 이거는 다 유리화해야 돼. 이거 다 유리화를 생각해야 되는 거야. 여기는 여기는 이 넣으면 뭐야? 이 넣으면 마이너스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 여기는 마지막은요? 마이너스 루트 이십사 더하기 루트 이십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다 했어요. 요렇게 하면 지워지고 옆에 있는 것끼리 계속 지워지는 거야. 요렇게 지워지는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일하고 뒤에 더하기 오만 남는 거예요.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지워지는 게 꼭 부분분수 지워지는 것처럼 보이죠? 그죠? 주성아, 네모.
어, 뭐야, 왜 초점이 흐려?
어? 계속 그랬던 거예요?